안녕하세요, 아이언맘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땀을 벌써부터 흘리고 있냐면요, 이미 한 반 정도 운동을 했는데 애들이 카메라를 껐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너무너무 희망적이에요. 운동을 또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우! 요즘 같은 주말에 날씨도 덥고 육아도 해야 되고 그렇다고 운동 안 할 수 없죠. 이럴 때일수록 온 가족이 다 함께 운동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가족들과 함께 할 세 가지 동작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자, 첫 번째 동작. 자, 조교 나오세요. 자, 첫 번째 동작은 덤벨 thruster 동작이고요. 덤벨 thruster 동작은 덤벨을 잡고 스쿼트 했다가 들어 올리는 동작인데 오늘은 덤벨 대신 아이를 활용해 볼게요. 자, 스쿼트 했다가 우와, 아이 던졌다가 <laughs> 스쿼트 했다가 우와, 아이 던졌다가. 두 번째는 스쿼트는 스쿼트인데 아이를 안고 하는 스쿼트예요. 자, 조교 앞으로. 자, 스쿼트. 아이와 함께 아이와 함께 이렇게 스킨십을 하면서 스쿼트를 하는 거고요.
아빠는 힘들어.
자, 세 번째 동작은 버피예요. 버피 다 아시죠? 이렇게 우샤 짠! 이런 버피 동작이 있는데 슬로우 버피로 대체해도 괜찮아요. 자, 먼저 손바닥을 바닥에 대고 발을 뒤로 보냈다가 가져왔다가 스쿼트 자세 만들어준 다음에 만세 해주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 동작을 총 제한된 십 분 동안 첫 번째 라운드는 두 번, 두 번째 라운드는 네 번, 세 번째 라운드는 여섯 번 짝수 형태로 늘려갈 거예요. 그래서 십 분 동안 최대한 많은 라운드를 하는 팀이 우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이번 게임을 내기로 친정 가는 길에 누가 운전할지를 정하기로 했어요. 여러분도 남편과 내기를 하나 걸어보세요. 자,
자, 아빠팀 화이팅!
제가 십 분 카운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 사, 삼, 이, 일, 땡! 자, 이제 두 번째 라운드 성공! 아우, 굉장히 힘들어요. 자, 엄마랑 안아주세요. 보미 씨 어때요? 재밌나요?
네.
아빠도 재밌나요?
아빠 도와줘. 아우, 나는 이거 못해.
아까 날아간 게 너무 힘들다.
자, 봄이 앞으로. 봄이 앞으로 빨리. 우리 이겨야 돼.
아빠, 아빠 일어나야지.
우리 이겨야 돼. 우리 이겨야 돼. 세 번째 라운드. 세 번째 라운드. 할 수 있다, 봄아. 할 수 있어, 우린.
엄마, 이제 그만 아파.
아파. 여기가 아프구나. 아, 미안해. 엄마 다음에 덜 아프게 해줄게. 자, 자, 이번 엄마 안고 있으면 돼. 자, 어때? 지금은 어때? 괜찮아요? 어휴, 죽겠어. 유리씨, 유리씨 괜찮나요?
네.
재밌어요. 자, 재밌어요. 자, 이거 여섯 번. 아빠 곧 도와주실 거예요. 자.
아빠 빨리 도와. 아빠 빨리 도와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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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와줘. 아빠 빨리 도와줘.
아, 죽겠다.
와, 와.
못하겠다.
자, 그다음 안 돼. 못하면 안 돼. 자, 봄이 일로 오세요.
일어나, 일어서야지. 일어서야지.
자, 어, 칠 분, 칠 분, 알았어. 엄마 업고 할게, 그럼. 일로 와.
일어나야지. 알았어.
응?
일어나.
자, 자, 엄마가 하나도 안 아프게 해줄게. 이백여덟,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여덟. 자, 이번에 여덟 번. 자, 한번 하나도 안 아팠죠? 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내기가 안 되겠다. <laughs> 이거. 여러분, 누가 더 빨리 할 수 없어요, 이거. 누가 더 빨리 할 수 없는 게임이에요. 어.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어, 잠깐만, 시간이 안 보여. 됐다. 와, 이제, 이제 오 분 사십 초 남았다. 오 분 사십 초. 봄이야. 자, 아, 이제, 봄이야.
자, 일로 와.
나는 아파트.
너 아빠 팀, 알았어, 알았어, 아빠 팀이야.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어, 유리 엄마 팀. 유리 엄마 팀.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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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일로 와, 빨리 엄마 팀 해야 돼.
아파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자, 유리 자.
자, 이제 엄마, 엄마가 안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야, 아, 와, 와, 진짜 힘들다. 열, 열. 하나.
엄마 이제 나 못해.
유라, 그거 만지면 안 돼. 오빠, 살 것 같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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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가자. 아우. 은퇴, 은퇴 안 돼, 안 돼, 은퇴 안 돼. 은퇴 안 돼. 아, 여러분, 남편 졌어. 남편이 졌어요. 아, 저는 끝까지 할 거예요. 자, 이제 열두 번.
초코요.
자, 유리 일로 와. 엄마 유리 해줄게.
아니,
보미. 보미도 안 해? 빨리 일로 와봐. 자, 엄마 혼자 해야겠다, 그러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유리 일로 와보세요. 안아줄게.
엄마, 봄이 안아줄게, 일로 와. 자, 아무도 안 안겠다고 하니까 제가 기저귀라도 안고 해야겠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오. 아, 여러분, 혼자 하니까 차라리 살만하네요. 여섯, 일곱,
야, 미미, 미미.
여덟, 아홉, 열,
이거.
열하나. 아, 비, 빌런이 나타났어요, 빌런. 어, 아기 빌런 친구가 나타났어요. 오, 이제 일 분 남았다, 일 분. 자, 이제 콩알이 데리고 와서, 콩알이 데리고. 자, 여러분, 저희 집, 저희 집 장녀예요. 저희 집 장녀. 하도 애들이 안 오니까 장녀라도 데리고 해보겠어요. 콩알이 놀라지 않도록 살살살살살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콩알아, 괜찮았어? 엄마랑 스쿼트, 엄마가 안고 스쿼트 해줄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어, 끝났어. 끝났어. 개 짖는 소리 났어. 어, 여러분 끝났어요. 여러분, 오늘 가족들과 함께한 십 분 운동 어떠셨어요? 다들 재밌으셨나요? 아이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도와주지는 않았지만 처음에 함께했던 오 분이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또 앞으로 가족들과 함께할 수 있는 재밌는 운동 방법 더 한번 가져와 볼게요. 여러분, 그럼 다음 운동에서 만나요. 좋은 주말 되세요.